준비 시작. 약간 백발즈.
백발즈.
에다 백발. 껌. 백반즈, 백반즈.
아, 백반 먹고 싶다.
백반에다 콩자반. 백반에다 콩자반.
아, 멤버들이 저번에 그거 정색한 게 아니라 댓글 보려고 이렇게 집중한 건데 그거 가지고 엄청 놀리더라고요.
아.
이걸 받아주네.
아니, 나 왜 카메라 보더니 갑자기 정색해.
왜 갑자기 이 언니 진짜 웃겨.
나 진짜 똑같이, 나 똑같이 해볼게, 나도.
아니,
이러고 있었어, 이러고 있었어. 이렇게 걸리다가 갑자기 다가오더니.
야, 너.
나도.
자꾸 절 따라해요.
아, 있잖아.
제가 언니, 이거 언니잖아. 이거 언니 저니까. 지금 표정 진짜 웃겨.
언니, 왜 그래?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.
여러분, 걔는 훌륭하다에 ITZY 나오는 거 알아요?
어, 맞아.
언니 지금 되게 강아지 같다. 언니가 나와야 될 것 같아.
맞아.
언니가 주인공을 나오는 거 아니야?
내일 나오는
훌륭하다에 리아가 출연합니다. 강아지로.
귀여워.
고민견으로 출연됐습니다.
당당해.
오, 눈썹 잘 써. 웨이브 한번 가자.
나 웨이브 못해. 나 이렇게밖에 못해.
이 언니가 웨이브 잘해.
웨이브.
웨이브.
오! 나 해볼게.
양쪽밖에 안 돼. 생각보다 되게 능청스러워.
안 돼.
안 돼. 막 류진이가 또 이런 거 잘하지.
오!
야, 왜?
야, 너 잘하는 줄 몰랐어.
야, 왜 몰라?
너무해. 해줘. 나 지금 웨이브 왜 이렇게 자유자재로 다녔냐?
잘한다.
원래 반대로도 되는데.
류진 너 잘생겼다.
어, 신기하다.
잘생겼죠?
잘생겼다.
내 아들은 아주 잘생겼을 거야. 복 받았어.